너무 편하게 하고 있어서 제가 아, 개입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옵션을 하나 걸겠습니다. 이제부터 의자를, 의자 사용 금지로 하겠습니다. 책상 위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책상에서 하루 살기입니다.
노지.
티비.
내주잼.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오랜만에 저희 하루살기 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 주셨던 게 뚜아뚜지 책상 바꿨는데 책상 위에서 하루살기 해주세요 거든요?
오, 예.
근데 여기 위에 올라갈 수 있나, 모션 데스크인데? 이게 내린 상태에서 해야 조금 약간 무리가 안 가지 않을까? 물론 이게 튼튼하긴 한데 한번 올라가 보세요. 이거 올라가서 하루 살 수 있나 근데? <laughs> 자, 일단 책상에서 하루살기 위해서 할 건데 오늘은 의자까지, 그리고 바닥은 용암이에요.
여기 아래는요?
용암이요.
슬리퍼는요?
슬리퍼도 용암에 지금 떠내려갔어.
아, 잠깐만, 안 되는데.
어?
화장실은요?
당연히 화장실은 자유롭게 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승자에게는 제가 로벅스를 충전해 주겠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네, 근데요.
네.
이거 만약에 하다가 내려와도 여기까지 하는 그게 있으니까 시간이 조금이라도 줘야 되지 않아요?
네. 어, 그건 이따가 제가 판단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 요거는 뚜아뚜지도 하고 싶었던 컨텐츠고 구독자분들도 원했던 컨텐츠입니다. 자, 오랜만에 우리 책상에서 하루 살기인데 이거는 근데 좀 쉬울 것 같아요. 너무 넓잖아요. 책상에 누워서 잘 수도 있습니다. 네. 자는 상태에서 올려줘 볼게요. 윙. <laughs> 아빠가 십 분 줄 테니까.
아, 진짜. 물건 갖고 오는 거?
그렇지. 필요한 걸 가져와야죠. 간식이든 뭐든. 어? 여기서 오늘 다 생활을 해야 돼요. 아빠가 오늘 여기서 밀착 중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자, 여러분. 오늘 하루살기 기대되신다면 진짜 좋아요와 구독, 예쁜 댓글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 저희 진짜 오늘 오랜만에 하루살기 합니다.
갑니다!
자, 가지마! 띵, 띠딩, 띵, 띠디딩, 띠디딩.
챙겨, 생각이
자, 지금 하나씩 하나씩 필요한 거 가져오고 있고요. 뚜지는, 어, 오, 베개. 아빠랑 커플 베개. <laughs> 제주도에서 샀던. 그 베개 너무 편하지 않아, 뚜지? 편하지?
안에 메밀 껍질이 들어있어.
맞아. 이게 좋은 게 얘네 하루살기 껌인 게요. 여기 충전기도 다 있어요. 콘센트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리모컨을 왜, 어? 티비 리모컨을 여기서 컨트롤 하겠다는 건가요?
네.
티비 볼 수도 없는데 왜 이렇게 리모컨을 왜 가져왔어? <laughs> 리모컨을 왜 가져왔어?
어, 잠깐.
여기서 밥도 먹을 거예요. 지금 어, 뚜아뚜지 오늘 촬영일이 토요일이거든요.
이불 같은 거 없나?
자, 오늘 라면 먹는 날이라서 엄마가 맛있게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김밥이랑 해서 같이 먹을 거예요. 자, 여러분 일 분 남았습니다. 등, 등, 등.
나 간식은 끝나.
어, 텐텐까지. <laughs> 자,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화장실을 가는 시간 제외하고는 여기서 버티는 겁니다.
네.
그리고 혹시나 뭐 필요한 거 있다면 저를 이용해주세요.
네.
뚜빠 이용권 삼 회씩 드릴게요. 자, 와, 이것도 있네. 뿌니!
어, 나도 뿐이 있는데.
어, 뿌니!
<laughs> 계속 쭉 하고 있다고요.
아, 그럼요.
나는 닌텐도 먼저.
저는 포카포장.
닌텐도. 어, 복합부장과 닌텐도.
전 피크민 할 거예요.
뚜지가 피크민하고 동숲을 참 좋아해요.
저
저 동수비.
네, 아빠가 사다 준 거. 이거 원래 친구들 사다 주라고 한 건데, 그, 어, 본인들이 갖겠대요.
피크민. 피크민 와치. 메모지. 이거는 피크민 잡아먹는 괴물.
어.
이거, 이거, 저, 제가 좋아하는 장난감이 이거.
얘는, 얘는 동숲이랑 피크민 진짜 좋아하더라고.
피크민 잡아먹는 원주생물인데.
원주생물?
이거 좋아요.
어, <laughs> 어, 징그러.
친구가 들어가 있는
그리고 이건 얼음 피크민 인형.
얼음 피크민.
빡종타를
공부도 해야 돼요. 책상에서 하루 살기니까.
네.
그렇지 않나요? 아, 근데, 뚜아뚜지, 그 일주일 동안 평일에 공부 얼마나 했는지 얘기해줘.
주말 숙제 할 겁니다.
울분을 토해봐. 얼마나 많이 공부했는지.
그냥, 그냥 한 일만 말할게요.
네.
학교 갔다가 학교 세 시에 끝나고, 그리고 영어학원 갔다가 숙제, 국어, 사회 두 개나 하고, 그리고 공부 또 하고, 문제집 풀고, 밥 먹고, 이제 할머니 오면은 그냥 간식 같은 거 먹고 자죠.
응. 와, 하루 종일 공부네?
그냥 절반?
아, 그래서 이 주말에는 좀 쉬기도 하고 그래야지, 그죠?
네.
이제 닌텐도 투 나오잖아. 얘들아, 식사 대용. 자, 식사 대용.
그럼 이제 여기선 이제 유튜브를 틀어야 되죠.
<laughs> 밥 먹으면서도 아니, 이거 너무 꿀인데? 완전 피씨방인데, 이거? 어? 완전 꿀이네.
어떤 걸 봐야 되지?
야, 이 자식 어떤 걸 봐야 되지?
뚜뚜뚜 뚜지요.
뚜아뚜지 티비랑 뚜뚜 family 봐야 될 거 아니야!
Very very yummy.
와, 라면. 맛있겠다.
근데 파가 뭐지 이게?
어? 엄마가 넣은 거지, 파. 엄마가 김밥도 갖다 줄 겁니다. 야, 최고의 하루살기다, 이건 진짜.
이건 최고의 하루살기.
나 내일까지 버티는
진짜. <laughs> 내일까지 버틸 수 있대. <laughs> 야, 이건 나도 일주일 버틸 수 있어, 여기서 진짜. 어? 재밌는 책들도 가득가득. 게다가 갤럭시 탭도 있고, 핸드폰도 있고, 닌텐도도 있고, 간식도 있고, 음료수도 있고.
음,
아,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거. 또 인형계도 할 수 있고, 포장기도 할 수 있고.
포장계.
다린이 오빠 보고 싶어서 보는 거야?
아니 그냥 재밌어서.
네네는.
나린 언니 보고 싶어서.
자, 자, 김밥이요. 완전 분식집이네. 응? 완전 분식집이요. 뚜지는 백제면이에요. 뚜아는 신라면, 신라 백제. <laughs> 백제면 맛 어때? 아무도 안 먹어봤는데. 무슨 맛이야?
사리곰탕보다 약간 맑은 곰탕.
맑은 곰탕 느낌이야?
응.
맵진 않아?
안 매워.
그래? 지금은 뚜아뚜지 책상에서 하루살기 하는 현장입니다. 지금 너무 약간 루즈한 게 너무 편하게 의자에 앉아서 책상에서 하루 살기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뚜아 같은 경우에는 인형계도 한번 했고, 그지? 촬영 편집도 했고, 지금 너무 편하게 하고 있어서 제가 아, 개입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자, 여러분들 옵션을 하나 걸겠습니다. 이제부터 의자를, 의자 사용 금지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의자 사용 금지로 할게요.
네?
그게 무슨 말이세요?
너무 쉬워요. 이렇게 하면 일주일도 버텨요. 그쵸? 책상 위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책상에서 하루 살기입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의자 치웁니다.
아 이거는 이거 안 되지.
빠바바바. 네? 아, 의자에 뭐 올려놓을 수 있는 걸로 해?
응.
근데 의자에 앉는 건 안 돼.
응. 아빠 우리 너무
여기도, 여기도 뭐 올려도 돼요. 하지만 의자에 앉는 건 안 됩니다.
아빠가 우리 너무 몰라왔어.
음료수 따줘? 음료수 안 먹었네? 요즘에 어떤 채널 좋아해요?
띠부라고
띠부?
만드는 채널 있는데.
아, 띠부라는 채널을 좋아해?
전 이 게임을 좋아해요.
그 무슨 게임인데요?
패션에 아 뭐야 뭐야 나 왜 이래.
뭐야? 그 뭔 게임이야, 이게?
뭐 이상 패션 그런 거잖아. 뭐 몰라? 오, 업그레이드 됐다.
로블록스야?
대박.
어?
응, 로블록스야.
로블록스야. 밥 맛있게 먹었어? 배불러?
아, 너무 배불러.
어, 눕게? 혹시? <laughs> 와, 대박. 침대네? 어? 그리고 여기 하얀 거는 뜯지 말고 먹어. 이게 또 건강에 좋대. 우와, 아빠 먹으라 주는 거야? <gasps> 고마워라. 착해라. 왜 또 하나 안 줘? <laughs> 어?
응.
아, 안 좋아해서?
응.
아, 있어, 쟤도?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이 사회자인 저를 또 좋습니다. 고마워.
리모컨 사라졌다.
엄마 가져갔나 보다.
엄마 가져갔다. 리모컨!
너 엄마한테 뺏겼구나, 리모컨. 근데 웃긴 게 리모컨 네가 왜 가져와, 이번. <laughs> 밖에서 할머니랑 봐야 되는데 여기서 컨트롤 하려고.
여기서 할 필요. <laughs> 저 아빠 내가 살까? 근데 이거 엄청 재밌는, 제가 좋아하는 그건데, 음, 브이아이피.
현질?
그래, 더 많은 옷을 할 수 있는데.
그거야 뭐. 아, 이게 현질하겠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뚜아가 전에 세뱃돈으로 받은 로블록스 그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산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거는 뚜아가 알아서 하는 거지.
아, 그러면 나 여기서 우승하면은 산다. 우승하면.
아, 맞아. 우승하면은 로블록스 상품권 주기로 했지.
우승하면 산다.
<laughs> 태블릿 보고 핸드폰 보는 것도 좋은데 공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책 같은 것도 좀 봐. 책.
<laughs> 야, 잔소리가 아니야. 어? 왜냐면 너희 나이 때에는, 어? 책도 봐야지. 약간 문해력 이런 것도 생기고 그러는 거야. 응? 책을 많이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은 진짜 달라.
아니, 학교에서 맨날 아침에 삼십 분씩 책을, 죽을 책을 한 권을 다 읽는데 지금.
아니, 엄마가 열받아서 위인전 다 버린 거 알아 몰라. <laughs> 뚜맘 열받아서 여기 위인전 많았잖아요. 다 버렸어요. 애들 책 안 봐서. 몇 번 경고했는데 한 권 봤지. 그거 뭐지? 빌 게이츠. <laughs> 둘이서 빌 게이츠 한 권. 빌 게이츠! 근데 까먹었지? 너 비-, 빌 게이츠 뭐 만드는 사람인지 기억나는 사람?
마이, 마이, 마이,
그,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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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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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뭐? 마크 주거버스?
마이크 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 회사.
어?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만드는 회사일까요?
컴퓨터나
키, 그 키보드.
앱.
아, 키보드.
아, 예,
<laughs> 키보드 만드는 회사 마이크로소프트.
앱, 앱, 예.
어, 그 컴퓨터의 운영체제를 만드는 회사잖아, 마이크로소프트.
아이.
윈도우. 응? 그러니까 윈도우가 없으면 컴퓨터가 안 돼. 진짜 갖다 버렸어요. 재활용 날 <laughs> 내가, 내가 다 들고 버렸어. 버리라고 해서. <laughs> 진짜 너무 열받아. 나 진짜 버릴 줄 몰랐는데 버렸습니다. 위인전 다시 사줄 거야? 아니야?
종이 아깝다, 종이 아까워.
<laughs> 아, 뭘 해말고.
괜찮아.
<laughs> 얘네 타격감 없어요. 뚜맘이 막 뭐라 하잖아요? 근데 그때 심각하고 뚜맘 딱 나가잖아? 그럼 바로 웃어요. <laughs> 예, 이렇게. 어, 아, 예, 알겠습니다.
휴지 주세요.
저 이용권 쓰는 건가요, 한번? 오케이.
아니, 이거 치워야 되잖아요.
음, 자, 우리 뚜지.
자리 뺏겼어.
우리 뚜지는 자리를 뺏겼어요. 누구한테 뺏겼을까요?
왜 둘이 여기 올라와 있는 거예요?
<laughs> 고양이들이 지금 여기서 지금 미선이하고 오트가 여기 올라와서 자리를 뺏겼습니다. 저희는 하루살기 잘하고 있고요. 고양이들아, 언니 좁은데? 응?
아니, 원래, 원래, 원래 오트 한 마리만 여기 있었거든?
얘네들 남매거든요. 얘가 누나고, 응, 응.
근데 미선이가 올라왔어.
왜 여기 있는 거야? 왜, 왜, 응? 너네 남매들 여기서 뭐해? 이렇게 사이가 좋아, 둘이. 응?
둘이 축축해졌는데?
이게, 이게 손이 올라가 있네, 이렇게? 서로 핥아주느라고 그러지 뭐.
너무 축축해졌어, 둘 다.
응, 일부러 내려가라고 할 순 없고. 자, 좁지 않아요, 뚜지?
괜찮아.
괜찮아? 점심에는 라면을 먹었잖아. 물론 김밥도 먹긴 했지만 저녁에는 좀 영양가 있는 거를 아빠가 준비를 해주려고 그래. 얘기를 해봐. 뭐 준비해줄까? 저녁. 고기? 회?
회? 회 종류가 좋아? 넌 고기, 넌 회? 둘 다 달라요. 따로 준비해줄 수 있어. 괜찮아. 식사 시간입니다. 뚜아는 삼겹살을 먹는다고 해서 삼겹살에 명이나물에 와, 뚜지는 음,
맞습니다. 메뉴 추가입니다.
일단
음, 세트를 육회, 연어, 그 다음에 연어 빔, 덮밥까지.
아, 초장이 있어야 되는구나. 맛있겠다.
이제 그만 좀 포기하시죠.
그래.
힘드네요. 지금 벌써 저녁, 저녁 때인데.
내가 볼 때는 이렇게 먹잖아?
어.
소화 안 될 것 같아. 책상에서. 괜찮아 보지?
자, 포기하, 포기하실 분. 뚜지, 포기해.
왜요?
어, 포기란 없어?
그치.
예. 책상 좀 올려드릴까요? <laughs>
올리면 뭐해? 몸도 같이 올라가잖아.
그래.
올려봐.
어? 올려볼게.
조금만 올려.
네.
음, 내가 이,
더 올려드려요?
음,
아,
아니, 아니, 이거 무너져, 안 돼. 너 왜 근데 여기서 왜 사는 거야?
네? 아, 오랜만에 하루살기 하는데, 책상에서 하루살기 해달라는 분들이 많으셔서, 네.
왜 사는 거야? 아,
하는데, 이게 내가 둘 중에 끝까지 이긴 사람한테 로블록스 충전해주겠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둘 다 버티는 거야. 몇 시, 그 종료 시간 몇 시로 해? 종료 시간 몇 시로 해?
아홉 시?
아직 멀었네. <laughs>
왜?
여덟 시로 하자.
어, 얼마 안 남았어.
어, 그래, 여덟 시로 하자. 여덟 시면은 둘 다 충전해주는 거죠.
근데 둘 다 안 내려가면 어떡해?
아니면 원래 주려고 얼마, 얼, 얼마나 해주려고 그랬는데.
어, 한 이만 원씩.
이?
아, 너무 많아?
당연하지. 무슨 하, 책상, 나도 사라 그러면은
그럼, 그 엄마가 해준 대로 할게. 그럼 만 원?
만 원, 만 원. 오천 원?
뚜맘이 해준, 해주라는 대로 할게요.
만 원 하고, 이기면은 만 원, 이긴 사람이 받고, 똑같이 안 내려오면은 나눠야지 뭐.
오천 원씩?
오천 원씩.
만 원씩으로 할게요.
아,
만 원씩! 오케이? 여덟 시까지, 여덟 시까지 버티는 겁니다.
만 원씩?
사십 분 남았네.
어, 그러니까 사십 분만 버텨요.
어, 근데 너무 밥 앞에 발가락 있는 거 아니야?
네. 따다다, 여러분 끝났습니다. 둘 다 성공했어. 진짜 너네 악바리들이구나. 물론 엄청 쉽, 쉬웠지만. <laughs> 아이스크림 하나씩 가져왔습니다.
예!
음.
다운.
자, 이제 캔디바. 자, 로블록스 충전은 엄마가 오천 원씩 해주라고 했지만 아빠가 특별히 만 원씩 해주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책상에서 하루살기를 해봤는데 책상에서 하루살기 쉬워요. 책상은 얘네들이 좋아하는 게 다 있거든요. 자, 다음에 어떤 주제로 하루살기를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어, 이번에도 여러분들 아이디어로 했으니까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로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적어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예쁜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콘텐츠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이제 내려야 되죠?
네!
예!